좋은 부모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얀 백지장과 같은 아이의 마음밭에 그려 넣어줄 그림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아이가 부모에게 반말을 아무렇게나 하는 것을 내버려 두는 것이 아이에게 어떻게 영향을 줄는지는 생각하여 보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부모들이 적지 않습니다. 휴지를 길거리에 버리는 것을 지적하지 않는 것이, 장애인 아이를 놀리는 것, 가난한 아이에게 우월감을 갖는 것을 내버려 두는 것이, 그러한 것들이 아이에게 어떻게 영향을 줄 것인가를 생각해 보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대다수의 부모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법관, 의사, 그런 것 말고 먼저 인격적인 성숙이라는 양육 목표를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정직함을, 의로움을, 공평함을, 사랑함을 자라게 해줄 것인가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런 인격의 소유자는 어떤 직업과 지위에 있게 되더라도 세상에 좋은, 참 좋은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 일은 법관 등이 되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밀한 마음의 배려가 있어야 하는 힘든 길입니다. 부모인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고 삶 속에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이를 위해서는 세상의 그 어떤 선물보다도 값진 것이 될 것입니다.